이제 막 예창패 또는 초창패를 수료하고 본격적으로 투자 유치를 준비하는 초기 스타트업 창업자 김철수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창업자가 가지고 있는 사업계획서라곤 지원사업 도전을 위해 작성해왔던 피에스에스티 양식의 워드 사업계획서, 그리고 그 내용을 요약한 발표용 피피티가 전부일 것입니다. 브이씨 심사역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현재가 아닌 미래 가능성과 그 성장성을 어필하라고 하는데, 김철수의 사업계획서에는 여전히 현재에 대한 얘기밖에 없습니다. 정부 지원 사업을 위한 사업계획서를 브이씨 투자 유치 단계까지 써먹고 있는 거죠. 제가 앞서 소개드린 김철수는 가상의 초기 창업자입니다. 더 정확히는 제가 IR Deck을 주제로 코칭을 하면서 만나는 창업자 유형 중에 꽤 빈도가 높은 창업자 유형입니다. 지원 사업을 수료하고 본격적인 투자 유치를 위해 IR Deck을 만드는 단계. 하지만 제작과 선발이 중심인 지원 사업과 다르게 실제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는 그 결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사업계획서도 다르게 준비해야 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김철수와 같은 창업자의 초기 IR Deck, IR 자료를 살펴보면 브이씨 투자자가 반드시 살펴보지만 창업자는 누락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결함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결함은 투자 라운드 목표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번 투자 라운드에서 얼마를 투자받을지, 이번 투자로 투자하는 투자자들에게 우리의 지분을 얼마나 부여할지, 투자금을 어디에다가 쓸지 등등 투자 목표와 전략이 없습니다. 이건 마치 내가 내 물건을 판매하는데 이 물건을 왜 판매하는지, 그래서 얼마를 받으려고 하는지 그 맥락이 없는 거와 똑같은 상황인 거죠. 두 번째 결함, traction이 없습니다. Traction은 쉽게 말해서 우리 비즈니스가 성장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성과나 주요 지표의 성장세를 의미합니다. 본격적인 투자 유치를 준비함에 앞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뤄왔던 정성적, 정량적 성과를 잘 정리해서 우리의 비즈니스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줘야 하는데 대부분의 창업자는 그런 생각까지 잘 도달하지 못하죠. 세 번째 문제점, 구체적인 성장 전략이 없습니다. 초기 스타트업 IR 자료에서 어필해야 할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높은 성장 가능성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여러 가지 항목과 슬라이드로 설명할 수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우리의 성장 목표와 그 전략입니다. 과감하면서도 실현 가능한 단계별 목표와 그 실행 전략과 계획. 필수 항목이지만 작성하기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많이들 힘들어 하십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결함, 투자 라운드 목표 부재, traction의 부재, 그리고 구체적인 성장 전략의 부재. 일반적인 초기 창업자의 IR deck에 없는 이 세 가지 문제점, 결함에 대해서 보통 어떻게 해결하고 극복하려고 할까요? 흔히 보이는 해결 방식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사실 내 IR deck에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는 IR 발표 자료 혹은 IR 자료를 뭔가 개선하려고 하는 의지가 좀 약하죠. 음. 창업자 본인도 지원 사업은 곧잘 통과하는데 투자자와의 후속 미팅은 좀처럼 잡히지 않아서 굉장히 답답해 할 겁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현재를 주로 얘기하는 기존 피에스에스티 유형의 사업계획서와 다르게 투자를 위한 IR 자료는 미래의 성장 가능성과 그 임팩트를 강조해야 하는데 이 부분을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시행착오를 겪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유형은 투자자용 IR 자료를 어, pitch deck의 형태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예시나 template을 가지고 우리 비엠을 억지로 껴맞춰서 일단 만드는 어, 유형이자 접근법입니다. 어, 뭐, 대표적인 샘플로 뭐, 에어비앤비 pitch deck이라든지, 우버 pitch deck이라든지, 뭐, 세콰이어 캐피탈의 pitch deck template 등등이 있겠죠. 어, 이 양식들을 가지고, 어, problem과 solution을 넣고, 적절하게 수익 모델과 시장 규모도 껴 넣습니다. 하지만 다 만들고 보면 뭔가 엉성하고 빈약하죠. 분량도 뭔가 되게 부족하고요. 어, 사실 이런 경우는 앞 단계의 그 문제 정의와 문제에 대한 솔루션 자체도 어, 뭔가 구체적이고 어떤 특정 맥락을 정리하기보다는 그냥 단편적이고 직관적인 내용을 간소화해서 작성하기 때문에 앞부분의 그런 문제 솔루션의 적합성 설득에 대부분 실패하는 이슈를 겪게 됩니다. 세 번째 유형은 투자 유치에 알맞게 IR deck을 수정 보완해야 한다는 사실은 알지만 이걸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고 난감해하는 경우입니다. 구글링을 하면 어, 정보는 굉장히 넘치죠. 그런데 오히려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정보와 지식이 나에게 유용하고 이걸 어떻게 내 비엠과 접목해가지고 IR 자료로 만들어야 될지 일일이 공부해가면서 준비하기 굉장히 벅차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초기 스타트업 IR Deck을 도와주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검색도 해봅니다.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 몇몇 업체들이 다 나오죠. 음. 하지만 문제는 어, 대략적인 총 비용이 얼마나 소요될지, 그리고 내가 이 과정에서 어떤 도움을 구체적으로 받을 수 있는지 그 설명이 모호하기 때문에 어, 여전히 뭔가 선뜻 문의를 하거나 상담을 받기 꺼려진다라는 거죠. 하지만 비용을 들여서라도 이번 투자 라운드 준비를 어, 제대로 해서 어, 투자자 관점에서의 매력적인 IR Deck을 만들고 싶으신 창업자라면 린스프린트 초기 스타트업 IR Deck 코칭 서비스를 어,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저희 IR Deck 코칭 서비스가 이제 막 지원 사업을 수료하고 피에스에스티 유형의 사업계획서만 갖고 있는 창업자의 IR 준비를 어떻게 도와드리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가세 포함 백십만 원짜리 서비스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 코칭 서비스는 크게 세 단계를 거쳐 진행됩니다. 첫 번째 단계, 투자 라운드 목표와 전략을 스스로 정리해보는 단계입니다. 린스프린트 고유의 IR 전략을 정리할 수 있는 템플릿과 그 템플릿에 대한 작성 가이드와 샘플을 전달해 드릴 겁니다. 그럼 창업자는 사전에 가이드와 샘플을 참조해서 우리의 투자 라운드 목표, 그 다음에 valuation 목표, 그리고 주요 전략과 성장 포인트 등을 스스로 정리해서 본래 갖고 있는 사업계획서와 함께 어, 저희에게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일 차 온라인 미팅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사전에 작성한 IR 전략 메모와 기존 사업계획서를 미리 분석해서 투자자 관점에서 IR 자료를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 수정 보완해야 할 부분을 코칭해 드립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IR Deck storyline까지 수립을 하려고 어, 노력을 합니다.
IR Deck storyline은 본격적인 PPT 형태의 IR Deck을 만들기 전에 IR Deck 작성 기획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슬라이드별 제목, 키 메시지, 본문의 내용과 구성 컨셉을 미리 정리해서 IR Deck 작성 전에 앞으로 창업자가 만들 IR Deck이 어떤 흐름과 스토리를 갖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어, 해주는 자료인 거죠. 일 차 미팅 이후에 창업자는 IR Deck storyline에 맞춰서 IR Deck 초안을 직접 작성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통상 일, 이 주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이 차 온라인 미팅입니다. 이때 만약 IR Deck 초안이 완성이 됐다면 IR Deck 초안을 리뷰하고 수정 보완에 필요한 피드백을 제공할, 수정 보완에 필요한 피드백을 제공할 것입니다. 만약 IR Deck 초안이, 만약 IR Deck 초안을 만드는데 시간이 버겁다면 IR Deck 항목 중에 숫자와 관련된 부분, 수익 모델이나 시장 규모, 성장 목표, 추정 손익 등에 대한 슬라이드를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에 대한 피드백을 주로 제공할 것입니다. 이 세 단계를 거쳐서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는 창업자분들이 초기 스타트업 투자 유치와 관련된 기초 지식과 역량을 함양하고 어, 기존에 가지고 있던 PSST 사업계획서를 투자자 설득을 위한 IR Deck으로 전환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렇게 두 번의 미팅만으로 IR Deck을 완성할 수 있다면 바로 투자 라운드를 돌면서 실제 투자자로부터 피드백을 받아가면서 보완해 나가면 방식으로 투자 라운드를 진행할 수 있을 거고요. 만약 부족함을 느낀다면 일, 이 회 온라인 미팅을 추가 수행해서 IR Deck의 초안의 완성도를 높여가는 선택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IR Deck 코칭에 백십만 원을 지불한다는 것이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이렇게 돈을 지불하면 우리 회사가 반드시 벤처 캐피탈로부터 투자 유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미리 말씀드리면 코칭을 받았다고 해서 모두가 투자 유치에 성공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코칭 과정을 통해 소위 우리 회사가 VC 투자각이 보이는지 아닌지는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아이템도 좋고 준비도 그간 잘해왔는데 단순히 표현만 서툴렀던 창업팀이라면 이 IR Deck 코칭을 통해서 정말 이, 삼 개월의 시간을 아끼고 시행착오를 줄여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이 구조적으로 성장에 제약이 있고 어, 그래서 벤처 캐피탈로부터 투자받기 힘든 구조라면 코칭 과정을 통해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 변화가 필요하겠다 라는 위기의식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뭐가 됐던 IR Deck 코칭을 통해 창업자의 시간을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투자 유치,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시다면 혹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린스프린트 IR Deck 코칭 서비스를 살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